샬롬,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아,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사랑해 주셔서 구월 십이일 날 드디어 현장 예배의 문을 열어주셨어요. 우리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구월 십이일에 만나요. 샬롬.
하나님 말씀 듣고 주의 길 살아가며 세상에
건물 출입의 원활한 흐름을 위해 유초등부는 선교교육관 주차장 쪽 문으로만 출입합니다. 도착한 후에 열 체크와 손소독을 마친 뒤 아이들만 건물 안으로 들어옵니다. 삼 층 예배실에 도착하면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학년별로 나누어진 자리에 앉습니다. 건강상의 문제로 마스크 착용이 힘든 친구는 앉은 자리에서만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. 자리에서 이동할 때에는 항상 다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함을 알려드립니다. 예배 후 부모님들께서는 학년별로 마련된 선교교육관 주차장 픽업 포인트에서 기다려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아이들의 안전과 거리 확보를 위해 선교교육관 주차장에는 주차하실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이것이 우리의 삶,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. 이것이 우리의 삶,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.